만물은 누가 무슨 소리해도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가 믿고 있는 하늘아버지께서 창조하셨습니다. 그 목적은 하늘나라를 건설해서 하나님이 신부들 성도들과 함께 영생복락을 누리려는 데 목적이 있죠. 그러면 천국에서 하나님이 신부 없이 그냥 그 좋은 곳에서 영생복락을 누리실 수도 있을 텐데 왜 신부가 없어서 그토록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시고, 그래서 그 예수님 바로 잘 믿어서 사랑의 세계명까지 아무리 적그리스도가 미혹해도 다른 마귀 사탄 영들이 미혹을 해도 우상이 미혹해도 넘어가서는 안 되고, 그렇게 하시느냐에 대한 말씀도 우리가 아는 게 좋겠죠. 그것도 그런 말씀도 성경 안에 다 기록이 되어 있어. 그거는 여기저기 기록이 되어 있지만 요한일서 2장으로 가면 4장으로 가면 4장. 야, 요한일서는 요한계시록 앞에는 유다서고 그 앞에는 요한 3서고 그 앞에는 요한 몇 서요? 그 앞에는 할렐루야. <laughs> 야, 요한일서 4장 몇 절이라고요? 7절, 7절. 우리 다 같이 찾으셔서 들어도 복이 있지만은 이해하는 말씀을 읽고 듣는 자도 읽는 자도 듣는 자도 복이 있다 했는데, 읽는 자도 복이 있고 듣는 자도 복이 있고, 야, 그리고 지키기까지 해야 되죠. 자, 4장 7절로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니라. 뭐 더 읽을 것도 없이 여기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랬잖아. 하나님은 만유가 되신 분이지만 만유가 되신 모든 것 되신 분 중에 못 하실 것 없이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신데 이 사랑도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사랑. 예. 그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좋은 천국에서 하나님이 왜 독처를 하는 거가 좋지 못하고 반드시 와이프가 있어야 되느냐? 그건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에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모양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들이 만물 중에서 이제 하나님의 사랑도 가장 많이 받아가지고 닮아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 하늘나라에 계신 그 사랑의 본체이신 모든 것의 근원이고 본체가 되신 분이요. 만유의 근원이요 본체가 되신 분이 또 하나님이신데 그 사랑의 근원, 사랑의 본체도 하나님이 하나님. <clears throat> 그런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지금 <clears throat> 지음받을 때 하나님 형상대로 모양대로 특별히 만물 중에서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도 많이 가지고 지음받아서 사랑을 한다고 하지만 본체 되신 근원 되신 하나님의 그 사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그리고 더구나 타락을 해버렸으니까. 마귀 새끼가 되어버렸으니까. 우리는 태어날 때도 마귀 새끼로 태어나잖아. <clears throat> 그래서 하여튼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이시란 분이야. 그냥 사랑이 펄펄펄 끓고 계신단 말이야. 사랑의 본체 되신 분이야. 그래서 고린도서에서도 3장, 13장 사랑장 맨 마지막에 뭐라 그랬어? 보십시다. 13장 마지막 절. <coughs> 고린도전서 13장 아니야, 13장. 야, 13절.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우리가 믿음 생활, 신앙생활, 영적 생활 하는데도 우리는 지금 사랑의 세 계명까지 지켜 행할 수 있는 그런 <clears throat> 사랑의 사람들이 되어야 되잖아.
그러기 위해서는 믿음도 소망도 있어야 되는데, 근데 믿음보다 소망보다 뭐가 제일? 사랑이 제일 중요하다 그랬고, 그리고 뭣도 끊어지고 뭣도 끊어지고 사랑은 영원하다 그랬어요. 사랑은 영원하다고 됐습니다. 그게 이제 성경에 여기저기 많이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귀한 거가 <clears throat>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은사를 막 남달리 충만히 받은 거예요. 그러나 그건 어디로부터인가 받았어요? 공중권세 잡은 공중으로부터 마귀가 준 지혜와 총명의 은사를 받아서 이 땅의 인생살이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지혜와 총명이 많아서 잘 깨달아서 책도 많이 쓰고 잘도 인정도 받고 또 잘도 가르쳤다고요. 우리는 어디서부터 지혜와 총명을 받아야 돼요? 그것도 내 말이 아니고 성경 어디에 기록됐어? 야고보서 3장 아니여. 야, 성경에 다 있어, 성경에. 야, 13절부터 읽으면 되겠어. 13절 시작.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라. 그러나 너희 마음 속에 악독과 시기와 분쟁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스려 거짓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세상적이요 정욕적이요 마귀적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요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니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케 하는 자들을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맺느니라. 여기 보면은 지혜와 총명이 어디서부터 온 것도 있고 어디서부터 온 거 있어? 위로부터 온 거 있고 예? 그래서 삼층천 하나님께로부터 그리고 공중 권세 잡은 마귀로부터 온 거 있다고요. 이런 거는 다 어디로부터 왔어요? 그럼 그 마귀 사탄이도 지혜가 우리 사람은 뺨치는 거예요. 뺨치는 거예요. 이해가요? 그것들은 전부 다 세상적이에요. 어쨌든 이 세상에서, 예? 도덕적으로 잘 살으라 그러고 이 세상에서 어쨌든지 잘 먹고 잘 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하늘나라 가서 영생의 복을 받으라고는 그것들은 안 가르치는 거예요. 또 하늘나라 가서 영생 복 받을 수 있는 그런 그들의, 예? 응? 지혜 총명골 그 책이 아니라 말이에요. 이해가시나요? 책을 써놔도 아닌 거예요. 다 있다고 해서 어쨌든지 이게 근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근본적으로. 야, 하여튼 그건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은 뭐 지혜도 그냥 뭐 모든 게 다 하나님 따라갈 사람이 없다니까. 마귀고 뭐 사람이고 그 뭐든지 하나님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가도 이 하나님만 지금 또 하나님의 사랑도 따라갈 수 없어. 예를 들면 그와 같이 하나님은 누구에게 그 무엇에게 비교할 수 없는 사랑이 충만한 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라 사랑이라 그러는데 그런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 사랑은 대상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마음속에 사랑의 감정이 충만하면 그거는 대상을 찾는 거예요. 대상을. 이해가시나요? 그래서 대상을 찾아서 대상을 만나야만 이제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대상을 찾아서 대상을 못 만나면 좋지를 않아. 그래서 지금 에덴 동산에 그 좋은 곳에 부족한 것 전혀 없이 다 풍족한 가운데 지금 아담이 딱 뭐가 없어서 좋지 못했다? 그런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했다. 사랑의 감정이 그냥 하나님께 지정의가 있으신 분 아니요. 생각과 감정과 의지, 이 지성이라고도 하고 감성이라고도 하고 의지라고도 이제 표현하잖아.
그런 그 감성이라고 하는 지금 사랑, 감성에는 희노애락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냥 사랑의 감정이 아주 충만하고 넘친 분도 된단 말이요. 의지도 그러고 지성도 그러지만 하여튼 사랑이라고 하는 이 감정도, 감정 중에 사랑도 그냥 아주 그냥 넘치신 분이란 말이요. 하나님이 지적이 다 충만하신 분인데 감정도 감성도 풍부해요. 그래서 이 하나님도 지금 사랑의 대상을 못 만나면 독자하는 것이 좋지 않다 한 말이 바로 그 말씀. 자, 그래서 지금 하나님은 그렇게 감성도 풍성하신 분이라서 이제 사랑하는 대상 와이프를 이제 하늘나라에서 함께 이제 좋지 않고 이제 기쁨만 넘치는 가운데 이제 영생의 복을 누리시는 그 하나님이신데, 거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말씀 가운데, 야, 호세아서 2장, 호세아서 2장의 말씀을 오늘 오후 시간에 잠깐 상고하고, 또 시간이 더 되면 예레미야서 또 3장으로, 또 더 시간이 오면 31장으로, 그래도 시간이 더 되면 예레미야 3장, 예레미야 31장, 그리고 이제 이사야서 54장 등등으로 이제 상고를 하겠습니다. 자, 호세아서를부터 2장으로부터 2장, 자, 10, 자, 호세아서를 보자 그랬죠? 예레미야서를 막 빠질라 그러네. 예레미야서부터 볼까요? 자, 예레미야 3장. 예레미야서 3장. 거기 보면 몇 절부터냐 하면은 거기 예레미야 3장 11절부터 18절까지 보겠습니다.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패역한 이스라엘은 패역한 유다보다 오히려 의로움이 나타나나니 너는 가서 북을 향하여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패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나의 노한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노함이 품지 아니하느니라. 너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는 오직 네 죄를 자복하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고 내 길을 달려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이방신에게 절하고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의 남편이니라. 내가 너희를 성읍에서 하나와 족속 중에서 둘을 택하여 시온으로 데려오겠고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하는 목자를 너희에게 주리니 그들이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아멘. 시간 없으니까 거기까지만 18절까지 봉독을 해야 되는데요. 자, 여기 지금 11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랬죠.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지금 예언의 말씀을 전하라고 주시기를, 배역한 이스라엘은 패역한 유다보다 오히려 의로움이 나타난다니 그랬죠. 여기 배역한 이스라엘은 솔로몬 아들 여로보암 때, 르호보암이죠. 참, 르호보암 때 그 신복 부하 여로보암이 발기를 일으켜가지고 배신자가 되었잖아. 그놈이 항상 배신자는 있어요. 주군을 배반하고 그놈들 다 죽일 놈들인데, 그래가지고 어디로 기어갔어요? 북쪽으로 갔잖아. 북쪽으로. 그래가지고는 이제 그래서 그때부터 북이스라엘이 생겨. 그전에는 북이스라엘이었고 그냥 이스라엘이고 남 특히 유다 그러는데, 이제 그때부터 이스라엘 나라 역사가 이제 북이스라엘, 남이스라엘, 남유다 이렇게 되잖아. 근데 그 죽일 놈이 우괴로 가면서 무슨 일 했어요? 금송아지를 두 군데나 두 군데나 한 군데도 아니고 북쪽에 어디 어디요? 그리고 단하고 베델 그 두 지역이요. 거기다 가지고 공공연하게 금송아지 우상을 떡 만들어 놓고 지가 이제 거기서 왕이 되어가지고 열 지파를 끌고 기어가가지고 그 금송아지 이제 섬기는 정치를 했다 그거요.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잖아. 그런데 두 지파는 그거 남아가지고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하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오직 하나님만 섬긴다. 자, 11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네가 이 예언의 말씀을 증거라고 이제 말씀해 주셨습니다. 뭐라고? 배역한 이스라엘은 북쪽의 그 여로보암이 12지파, 10지파 끌고 가서 금송아지 섬기는 그들은 지금 배역한 자야, 배역한 자. 배신자야, 배신자. 얘가 아니라요. 하나님 앞에 배신자란 말이야. 신앙의 배신자. 그런데 배역자단 말이야. 배역, 배신, 패역도 그러고 또 배도, 배역, 배도, 배신, 패역. 그런 디모데 후서, 데살로니가 후서에서는 배도한 놈이라 했잖아. 배도한 놈, 배도한 놈이나 배역한 놈이나 패역한 놈이나 배신자나 이게 다 같은 놈들이요. 배역한 이스라엘은 패역한 유다보다 오히려 의로움이 나타나는 이유. 그게 이제 남쪽 유다예요. 남쪽 유다. 남쪽 유다는 패역을 했다고요. 북쪽 유다는. 그러니까는 북쪽 유다보다 남쪽 유다가 더 배역했다고요. 더 배신했다고요. 더 배신해도 그 정도가 더 오고 덜 오고 그러잖아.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이때는 이 말씀을 지금 하나님이 지금 전하라고 이스라엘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줘서 지금 예레미야가 전하고 있죠. 이때는 북쪽에 그놈들 있잖아. 열지파. 그것들은 이미 앗수르한테 멸망을 당해버렸어.
얘가 이래요. 그리고 남쪽 유다는 아직 바벨론에게 밥되기 전에 멸망당하기 전이요. 북쪽 그 열지파 금송아지 아주 공공연에게 섬긴 그 열지파는 먼저 남쪽 유다보다 앗수르에게 이제 연도로면은 몇 년도에 망했어? 그럼 BC 72년에 722년에 앗수르한테 망하고, 그리고 앗수르는 또 바벨론한테 망하잖아. 그래서 지금 앗수르를 바벨론이 이제 삼켜버리고 있을 때요. 그러니까는 앗수르한테 망했지만 알고 보니 요것들은 이제 바벨론에 이제 멸망받고 있네요. 앗수르한테 망해가지고 바벨론에게 지금은 멸망, 밥되어가지고 있는 그 시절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북쪽 이스라엘 그것들은 이제 아주 처음에 갈라져 나갈 때는 훨씬 못 대쳐먹었어요. 밑에는 그래도 그런 데로 잘 있었어요. 그랬는데 이제 세월이 가고 세월이 가다가 그때 200년인가 지내다가 망했어요. 북쪽이. 그래가지고는 세월이 흐르는 동안에 남쪽에도 이제 부패기 시작하고 시작하고 하다가 요것들이 이제 망해가지고 앗수르에 망해가지고 바벨론에까지 망하니까 거기서 이제 아이고 그 못된 것들은 죽었을 거 아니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들은 이제 고생하고 못 오니까 이제 뭐 하나님 찾은 애들도 있을 거고 또 그 전에 그 두 개 섬기고 그런 것처럼은 안 하잖아. 그런데 이게 남쪽 유다는 부패대로 부패해가지고 그 금송아지 두 개, 우개 만들어놓고 섬긴 그런 짓은 안 하지만은 알고 보면은 그들이 과거에 부패했던 것에 못지않도록 또 부패하고 있었다 그 말이에요 지금 남쪽도. 예, 그 말씀입니다. 패역한 이스라엘은 패역한 유다보다 오히려 의로움이 나타났나니. 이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12절 너는 가서 북을 향하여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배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나의 분한 얼굴을 너희에게로 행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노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말씀을 전을 하기 위해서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가 전하고 있단 말이요. 그러니까는 북쪽에 올라가가지고 열지파가 금송아지 공중을 섬기다가 한 200년 후에 완전히 망했다고요. 그리고 이제 그 못된 것들은 이제 그 1세들은 다 뒤집고 그 나머지들은 쭉 있었어요. 근데 이스라엘 민족은 어쨌든지 어디 가든지 하여튼 하나님 섬기는 그 믿음은 있어요. 그럼 어디 가든지. 그럼 그래가지고 후세들이지만은 그래도 그런 데는 지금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어쨌든 어디 돌아가서 뭐 되기를 바래? 고국에 돌아가서 예루살렘 성전 짓고 거기서 하나님 섬기는 거예요. 그들은 아주 꿈이에요. 민족이 그리 되어 있어. 예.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 생활 70년 하면서도 70년 그들의 소원, 꿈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자는 게 아니요. 그리고 주 70년에 이스라엘 민족이 로마에 망해가지고 세계 각국에 흩어져서 있으면서 약 2000년 동안, 2000년은 다 안 되지만 1948년 5월 14일 날 독립할 때까지 그들, 그때 그 포로로 잡혀간 자들뿐만 아니고 거기서 태어난 후손들 있잖아. 거의 다 2000년 동안 후손들이 태어나지만 그 후손들도 그들의 꿈은 하여튼 예루살렘, 자기 나라 예루살렘을 성전 짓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게 그들 그 민족의 특성이란 말이요. 그래서 지금 그래서 북쪽 이제 못된 짓 해가지고 우리 가가지고 여로보암이 반기 일으켜가지고 거기서 있다가 한 200년 있다가 앗수르한테 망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바벨론에 이제 또 삼킴 당해가지고 밥이 돼가지고 그 후손들 막 있잖아 많이. 근데 그것들에게 한 말이야 지금. 그 후손들에게. 누구들이 이제라도 누구 조상들처럼 그 우상 섬기는 그 신앙 버리, 음녀 신앙 버리고 신부 신앙 가지면은 내가 누구들 다시 받아준다 그 말씀이요. 그 말씀입니다.
12절이 너는 가서 북을 향하여 이 말을 선포하여, 북을 향하여 그러면 북쪽으로 올라갔던 그거 열지파. 근데 지금 북쪽에가 있는 거 아니고 망해가지고 이제 아수르로 망하고 그 다음에 지금은 어디가 있어? 바벨론에 있지. 그리고 북을 향하여 그런다 해서 그때 북쪽 이스라엘이 그때 남아있단 말은 아니요. 그것들 지금 후손들을 말해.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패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나의 노한 얼굴을 하나님이 그냥 분노해가지고 이제 아수르한테 확 망하게 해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바벨론에 지금 밥이 돼서 모두 살고 있잖아요. 특히 아수르한테 망하게 했던 것을 말해. 그런데 이제 그런 노를 이제는 다 내가 품지 아니하고 긍휼을 베풀어서 너희들도 이제 영생의 복.